아, 여기는 과천 서울대공원으로 어, 마치 바둑판처럼 승용차들이 빽빽이 들어선 주차장의 모습이 오늘 하루 각 가정에서 자녀들을 위해 얼마나 많은 마음들을 썼는지를 한눈에 볼 수 있습니다.
삼십 분째 꼼짝을 못해도 오늘은 넉넉히 참아낼 수 있습니다.
평소 칠천 대 규모의 주차장을 만 대 규모로 늘렸지만 오전 중에 주차장이 이미 꽉 차버려 일부 시민들은 발길을 돌려야 할 정도로 만원을 이루었습니다.
오늘만은 꼭 신나는 놀이기구를 타보겠다는 어린이들로 유원지는 온통 만원입니다.
경찰 추산 삼백만 명, 어린이날 인파의 거대함이 한눈에 잡힙니다.
서울대공원에 오늘 하루 삼십이만 명, 돌고래도 짐승들도 좀 놀랐을 겁니다.